고구려 26대 영양왕 23년 612년입니다. 갱욕 유언하니 가불해하라. 다시갱 하고자 할 욕 있을 유 말씀은 오럴가 다시 부 올레. 다시갱 하고자 할 욕 있을 유 말씀은 오럴가 다시 부 올레. 수우중문은 말하였다. 다시 하고 싶은 말이 있으니 되돌아오너라. 문덕불고하고 그럴문 컨덕 안일불 돌아볼 고. 그럴문 컨덕 안일불 돌아볼 고. 을지문덕은 돌아보지 않고 제 압록수 이거하니라. 건널제 오리앞 그럴록 물수 말렬이 갈거. 건널제 오리앞 그럴록 물수 말렬이 갈거. 압록수를 건넜다. 중문여 술 등은 기실문덕하고 버금중 그럴문 더불려 와여 별술 무리 등 등등 이미기 이럴실 그럴문 컨덕 버금중 그럴문 더불려 와여 별술 무리 등 등등 우중문과 우문술 등은 이미기 이럴실 그럴문 컨덕 이미 을지문덕을 놓치고 내불자안하니라. 안내 안일불 스스로자 편안한. 안내 안일불 스스로자 편안한. 속으로는 스스로 불안하였다. 술이양진 욕한하니 별술, 우문술입니다. 써이 양식량 다할진 하고자 할욕 돌아올 환. 별술, 써이 양식량 다할진 하고자 할욕 돌아올 환. 우문술은 군량이 다 떨어져 돌아가려 하였다. 중문의 정례추문덕하면 가이유공이라 하나 술고지지하니라. 버금중 그럴문 의논할의 주장의 써이 정할정 우수할정 날카로울 예 쫓을추 그럴문 컨덕. 버금중 그럴문 의논할의 주장할의 써이 정할정 우수할정 날카로울 예 쫓을추 그럴문 컨덕. 우중문은 정예군사로 을지문덕을 쫓으면 가이유공이라 하나 술고지지하니라. 옳을가 할 수 있다는 뜻입니다. 써이 있을유 공공 별술 우문술입니다. 구들고 굳게고 거칠지 막을지 갈지 옳을가 써이 있을유 공공 공이 있을 수 있다고 주장하였으나 별술 구들고 굳게고 거칠지 막을지 갈지 우문술이 굳게 그를 말렸다.